아, 머리가 깨질 것 같다. 뭐지 이게? 아, 웨스턴 프론트. 아이고, 생각해보니까 아캄 오리진 다음에 어사일럼인데 어사일럼 이거 설치 안 했구나. 이런. 아, 정신없으니까 뭘 하지 못하네. 오리진 게임을 하고. 아, 너무 피곤하다. 사는 게 너무 힘든 건 아니고 피곤하다. 아, 체력 없어. 죽을 것 같아 이러다가. 유튜브 껐냐고? 유튜브 켰지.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유튜브 켜져 있는데. 뭐지? 유튜브 안 켜졌어? 되고 있는데? 왜 구라를 치지? 아, 피곤해 죽겠어. 씨발, 집에 오면 쉬지도 못하고 방송해야 돼. 누가 씨발 시켜서 한 건 아니지만 <laughs> 존나 힘들어. <clears throat> 아, 누가 시켜서 방송하는 건 아니지만 하여튼 존나 힘들어. 힘들어. <clears throat> 똥게임으로 피로를 풀라고? 나 더 이상 씹선비 코스프레 안 한다. 돈 내놔. 똥게임 시킬람.
피곤해 죽겠네 씨. 그냥 오늘 뭐 무슨 <clears throat> 뭐 동생이 프로듀스 101
Yeah, well, we all got scored.
그 뭐야 저거 티켓팅 도와달라 그래가지고 도와준데 돼지 같은 년들 8시 시작하자마자 스타트 끊자마자 미친년들 티켓팅 다 해가지고
This is Captain Gordon. Need someone on the inside to secure the main gate.
Why don't we all...
사주면 하냐고?
Repeat, this is Captain Gordon.
아니 사주면 안 해. 돈 내놔야지.
I need someone on the inside to secure the front gates to Blackgate Prison. Can anyone hear me?
아 아파.
Your ass is mine!
내가 지금까지는 그냥 그래도 씹선비처럼 많이 거절하고 살았는데 안 되겠어. 자꾸 똥게임을 하려고 하니까 도저히 못 참겠어. 아니 정상적인 게임 보면 똥게임을 혐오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하여튼 저 주변하죠. 무슨 게임 시킬지랑 근데 다 같이 제시를 해야 돼. 어떤 거 시킬지.
Thanks.
괜히 또
Thanks for...
I could use your help. Captain Gordon's on his way. Secure the gates for him, then help him lock this place down.
뭐 오늘의 똥게임 이런 건 난 고를 그럴 만한 짬이 안 되고
The Joker cannot be allowed out of here.
Yes, sir. We're on it.
<clears throat> 뭘 시킬지 정해서 해.
Prison Officer 47
아 하여튼 그 뭐야, 아 그 뭐 돼지 같은 새끼들 그거 뭐야
Captain James Gordon. What is your ETA at Blackgate?
그 고추스테 101 그 뭐 티켓팅 도와달라고 해서 도와주는데 미친 나 접속도 못 해보고 끝났어.
Be ready by the time you're here.
프로듀스 101 그거 아이고 뭐 고추 새끼들 있는 거 그거 뭘 보겠다고 그거를 77,000원이나 내고 스탠딩석도 77,000원이야. 일반 좌석도 77,000원이고 스탠딩도 77,000원이고 하도 해달라고 난리 쳐가지고 했는데 뭐 접속도 못 해봤어.
It's not true, the things they say about you. I had no idea.
심지어 뭐 이렇게 비싸? 하수구 들어가라고요? 잠깐 아예 퀘스트를 보면 되지. 하수구를 통해서 블랙게이트 교도소에 들어가라고? 하수구를.
맨홀 어딨어? 아, 남자만 들어갈 수 있다는 맨홀. 여자들은 우먼홀을 찾아보도록 하여라.
Sir, I've been listening to the reports coming out of Blackgate. Everything okay?
I should be asking you that. How are you feeling?
Well, it's not every day that one's heart must be crudely resuscitated by defibrillation, but I must say I feel remarkably well, considering.
Co-op 스트리밍? 그거잖아요. 존목질 권장.
Good to hear.
본 방송은 절대 존목질을 하지 않습니다.
Any arrhythmia, let me know immediately.
Of course. But honestly, Bruce, I do think you have bigger things to worry about right now.
그로스 존목 안 한다. 4명의 co-op 스트리밍으로 히오스? 제정신인가? 맨정신이면 그런 말 못할 텐데. 술을 먹었거나. 오! 오! 이거 짚는 모션이 있네? 오! 핵간지인데? 아, 이거 터트려야 되는구나. 아, 하여튼 씨 피곤해 죽겠어. 아, 방송한 것도 일이야. 그렇다고 이게 아니면 또 할 게 있는 것도 아니고. <clears throat> 모르겠다. 존나 피곤하네 진짜. 아, 오늘 왜 이렇게 피곤한지 모르겠다. 이거 오늘 유독 피곤한데? 갑자기 그거 생각나. 내가 아까 스탠딩 좌석 얘기하다가 어떤 뭐 커플 대화였나? 거기서 뭐 좌석띵이라고 드립치는 여자 있었는데. 스탠딩석 좌석띵,
Something is sending a strong electric current into the water. I should be careful.
조깅, 야깅. 너무 머리가 좋은 것 같아 다들. 나 전기를 먹으면서 이렇게 못 올라가나? 하여튼 그거, 아이고 뭐. 나 괜히 심술 나가지고 그 채팅에서 그 뭐지? 그 실시간 채팅하는 데가 있어요. 거기 보니까 애들 뭐, 아, 뭐 티켓 양도가 삽니다 이러길래 걔네들이랑 존나 싸우고 왔어. 에라이 미친년들아 효도나이 씨발 막 이러고 괜히 성질 나가지고.
그 어차피 내가 볼 것도 아닌데 내가 그 티켓팅을 못했다고 하니까 괜시리 그냥 아 짜증나고 막 그래가지고 에라이 개같은 새끼들아, 가서 효도나 이 쌍놈들아, 뭐가 빡 그걸 보겠다고 임마. 어? 그거 볼 시간에 너네 부모님 얼굴이나 더 봐드려라 새끼들아. 효도해 이 새끼들아, 이 미친 새끼들아, 개같은 새끼들아. 그냥 새끼들아, 아이돌 나부랭이 새끼들은 너네랑 동년배라서 어? 누구랑 같이 늙어가겠지만 부모님은 아니야 이 새끼들아. 갓나 새끼들 아주 그냥 어? 좀 못돼 처먹은 새끼들아. 어? 나도 티켓팅 해야 되는데 쌍놈들아. 욕을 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 그리고 좀 이따가 마이크 잠깐 꺼야 돼요. 통화해야 돼가지고. 그래서 원래 아예 방송 자체를 막 9시 반 이후에 열까 했는데 그건 좀 아닌 것 같고. 아 맞다, 이거 똥뚜껑. 집에 오자마자 아 뭐 집에 밥도 없고 밥하기도 귀찮고 먹을 건 없고 그냥 굶을까 했는데 집에 라면밖에 없어가지고 일주일째 라면을 처먹고 있어. 심지어 나는 매운 거 못 먹어가지고 나는 신라면도 겨우 먹는데 집에 신라면밖에 없어. 다 짜증나는 일뿐이야. 나 매운 거 못 먹는다고 곱게 자라가지고. 그지 같은 신라면 매니아! 스프를 안 넣고 끓이면은 뭔 맛이에요 그거? 면맛? 면으로 목 졸려보고 싶나 진짜. 근데 면으로 목 조른다고 쳐봐야 또 존나 허무할 것 같아. 목 조른다고 어차피 다 끊길 거 아니야. 투둑투둑투둑 하고. 잠시만요. 여보세요? 아주부리.
아주 그리 아주 뭐 잠깐만 나 방송 마이크 좀 끄고.
How much further?
Hey, we're almost there. I can taste the fresh air.
Ha! See? Told you he was real. What are you waiting for? Just do it!
It's me again with a little Christmas reminder. If you all want to get out of here alive tonight, what are you going to do? Bring the bat! Very Good. And how do I want this stocking stuffer delivered? Alive or dead? Alive! That's right. What good little elves you all are. Santa's going to have a nice surprise for you when he gets what he wants. Now, some of you might remember that 3 hours ago I was asking for that bat seven-headed. I know everyone's anxious to open their presents, but there's just one more thing we have to do.
How the hell would I know?
<laughs> Kill the bat!
They'd never give the codes to an intern.
Man, I lift the TV on it, call
Shut your face, Pops, or I'll shut it for you, permanently.
Just kill me and get it over with.
Think I'll make you suffer first.
When's break time? I could eat.
Look at all these psychopaths just lining up for a chance to take down the guy who put 'em here.
If I live through this, I'm gonna buy me a lottery ticket.
Ain't nobody got a sense of humor around here.
So who feels like singing a Christmas carol, huh? Anyone? No?
There really ought to be a union for our line of work.
Some people in this outfit got serious rage issues.
Attention, prisoners! Have I got a deal for you? Bring me the bat's body and you get to go free. Of course, if you don't bring him to me, you die.
Hey, you okay, man? You need some help? I told you to watch your back, didn't I?
Man, this keeps getting worse and worse.
You see what happens, huh? That's what happens when you're sloppy. Where are you?
I got a feeling he's just the first of a whole lot more to come.
Things are getting out of hand.
Think I might have signed up with the wrong outfit.
Aren't you worried about where these guys are gonna end up? I mean, Blackgate's finished.
아까 전화 어쩔 수 없이 오늘 여자친구 생일이라.
You think GCPD can hold them all?
Help me kill him! Why won't you die?
It's like...
Ah! Over here! He's right here!
나 죽겠다 이거. 나 생일 축하 노래 불러달라 그래서
Looks like I'm gonna need to find a new playmate.
내가 선물을 안 해줬거든.
Oh, and we were having so much fun, too!
This is a little game I like to call Kill or Be Killed. Here's how it works. You kill Batman, or I kill you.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She's telling the truth.
Got it?
They'd never give the codes to an intern.
Shut your face, Pops, or I'll shut it for you, permanently.
Just kill me and get it over with.
하여튼 오늘 <clears throat> 뭐 방송을 보고 있는데 아우 가관들이야. 어? 시청자한테 월급을 받으려고 하는 PD들이 있더라고.
So who feels like singing a Christmas carol, huh?
<laughs>
Anyone?
제정신인가 리얼.
No?
아, 뭐 그런 PD들이 있더라고요.
Anyone stupid enough to challenge us is gonna get a quick left and an ass kick.
<clears throat> 뭐 150만원, 200만원씩 그 뭐야 donation 뭐 목표치 설정해놓고 월급이라고 써놓고.
Creepy job. Always taking orders from meathead egomaniacs.
아, 너무 멋있다 진짜.
Did you see that?
There he is! You over here!
오,
Get clear! Grenade!
나 범죄자 아니야 이 새끼야.
He's swinging around like a lunatic! Behind you.
정의를 지키는 고담의 수호자지.
I don't know what the hell you are, but I will still gun you down.
Over here! Over! Follow me! I got him!
I'm Batgay. 그리고 난 로빈유. 크르르, 못 참겠다 로빈.
Got a gun?
게임 소리인데 너무 큰 거 같지 않아요?
괜찮아요?
Jingle bells, Batman's bells, Gotham's quite a mess. Blackgate's fine and you're out of time, which means you'll soon be dead.
네 마리 남았네. 헉, 7마리야? 4마리가 아니라? 뭐 이렇게 많어?
Your ass up. Hey. I didn't sign up for this, man.
Take a good long look. You don't want to end up like this, you better tighten up your act.
Oh shit the
Hide and seek, huh? Yeah, well, what are we playing, kid games?
I'm bad guy.
Take your time with that, Batman. Savor each victory like it's your last.
Could have killed you. This ain't working.
Especially since it might be.
I'm bad guy.
Look out!
I see it. My lucky day!
We lost him once. Make sure we don't lose him again.
아, 위험해. I'm bad guy.
I don't want to hear your excuses. At least throw a punch.
Hey!
You got one job and you screw it up.
I'm bad guy.
This'll flush him out! He was right here, I swear!
I'm bad guy.
Right!
I'm bad guy. 아, shit the fuck.
It's like this guy doesn't think we're even a threat.
세 마리 남았네, 세 마리. 근데 저 저격이 문제야. 저격이 너무 아파.
You guys aren't getting enough to eat, not enough sleep. I mean, how else am I supposed to explain your incompetence?
Which dark corner is that freak gonna jump out of next? You think you're so damn smart, but you're not.
나가도 되겠는데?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Oh, only three left. Well, hopefully each of you goes down in a new and exciting way.
내려왔다. 하나 내려왔다.
He's picking us off one by one! We gotta play it smart!
아, 저 저격 새끼가 문제야.
Things are getting out of hand. How am I supposed to find him?
Just about ready for you, Batman. So feel free to pick up the pace.
I'm starting to get worried. Me and my
I'm Batman.
Everybody!
I'm Batman.
Somebody kill him! Now you're in for it!
뚜시.
I should check on the hostages.
방금 어디서 할리 퀸즐이라는 목소리가 들렸던 것 같은데? 뭐야, 얘 아직 할리 퀸 안 됐는데?
Are you okay?
What's it to you?
뭐 왜 자꾸 날 나쁘다는 듯이 말해, 이년.
You were almost killed.
Occupational hazard.
개못생긴 조커한텐 상냥하면서 나한텐 개같이 구냐.
Look, I know why you're here. He's in the Panopticon, and he's waiting for you.
하여튼 여자들 취향은 알다가도 모르겠어.
Stay here where it's safe until the police come.
Yeah, I'm sure I'll feel a lot safer around a bunch of cops.
나쁜 남자한테 끌렸나 보. 걔는 나쁜 남자가 아니라 그냥 미친놈이잖아.
Stay here where it's safe. The police will be here soon.
Okay, please stop the Joker. You're the only one who can.
아니, 나쁜 쪽으로 미친 게 아니라 그냥 병신이지.
They really need to boost security in this place. I mean, twice in one day?
나쁜 놈도 뭐 나쁜 놈 나름이지. 저거는 그냥 사이코 새끼인데. <clears throat> 망토, 얘 뭐 망토도 아니네 이제.
Where, oh, where is my little bat gone? Oh, where, oh, where can he be?
마법진 그룹으로 리메이크해서 나온다는데 매니?
His cowl, his scowl, his temper so foul.
정확히 나도 잘 모르겠다.
I hope that he's coming for me. <laughs>
근데 뭐 옛날 기존 오리지널처럼 약반 전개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아무리 리메이크 remaster가 대세라지만
Apparently the Joker's afraid of me. Wouldn't let me out. And for good reason. I don't like having my time wasted.
You should have known trying to kill me was a waste of your time.
Well, you won't have to worry about that anymore. Not unless someone else puts up 50 million bucks.
I wasn't worried.
비무장 20명? 뭐 간단하지 그럼.
What is that thing?
어!
How is he still up?
아씨!
This ain't no game!
퓨퓨퓨! 퓨퓨퓨! 아! 뒤졌어.